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일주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모두들 행복한 한 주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의 한 주가 정말 즐겁고 기쁜 일들만 가득한 시작이었기를 바라면서 우리 오늘 날개다육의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해 볼게요. 처음 영상 속 아이들은 턱시판 군생 아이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사두 5두 정도 되는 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두는 많지 않고 거의 다 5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턱시판 군생이에요. 요 턱시판의 경우는 보랏빛 물듬이 굉장히 고귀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물듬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턱시판 군생 아이들이 나오지 않다가 이렇게 사두 5두 정도 되는 군생 아이들 농장에 있어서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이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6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턱시판 군생 아이들, 보랏빛 물듬이 고급지게 예쁜 아이들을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턱시판 군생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는 명품 자이언트킹 3두 군생 아이를 준비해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날렵한 손톱이 매력적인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아이이죠. 얼굴 하나하나 모두 완벽하고 야무지게 로젯 형성된 명품 자이언트킹 대품 사이즈 아이를 오늘 정말 그야말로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해 봤습니다. 판매 가격 3만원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봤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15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단품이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이 아이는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심어진 화분이 워낙에 무겁습니다. 부득이하게 주문 주시면 식물만 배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마리아 금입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새로 나오는 속잎장까지도 금이 잘 들어가 있는 요 마리아 금을 오늘 판매 가격 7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금 다육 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한번 만나보실 수 있는 금을 도전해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요즘 농장에서 금 다육 가격도 제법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 요 정도 사이즈 아이들 제가 사오려면 지금은 7, 8만원 이상 줘야만 저도 사올 수 있는 가격인데요. 저희 예전에 들어온 가격이라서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마리아 금 오늘 요 아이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 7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묵혀진 군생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가격 대비 로젯이 풍성하고 입장수 많은 원종 엘리자베스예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물듬이 굉장히 치명적으로 예쁜 그런 아이죠. 그야말로 섹시한 물듬이 예쁜 이 원종 엘리자베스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피멍이 너무나 멋진 도발적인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원종 엘리자베스의 경우는 워낙 물듬이 치명적이고 예쁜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풍성한 이 아이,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이 아이들 화분이 조금 작다 보니까 화분 속에서 식물이 조금 마른 듯한 느낌이 있어요. 받으신 후에 바로 분갈이 하지 마시고 저면하신 후에 일주일 정도 지나서 다시 한번 분갈이를 해주시면 사이즈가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것보다 거의 1.5배 정도까지는 훅 크지 않을까 싶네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입장수도 많은 원종 엘리자베스. 사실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분갈이만 하게 되면 판매 가격 15,000원 정도 이렇게 하는 사이즈인데요. 분갈이 하기 전에 가격 인상 없이 보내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된 원종 엘리자베스였습니다. 환엽 멀로 샤넬을 소개시켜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굉장히 맑은 바디를 지닌 멀로 샤넬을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멀로 샤넬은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진 아이죠. 그런데 이렇게 환엽의 단엽 스타일의 아이들 정말 찾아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이렇게 환엽의 단엽 스타일, 거기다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아가도 하나 이렇게 살포시 달고 있는 아이네요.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요 예쁘게 생긴 멀로 샤넬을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입장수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아이들이네요. 환엽의 단엽 스타일에 너무나 멋진 물듬을 자랑하는 멀로 샤넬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핑크스팟 묵혀진 군생 아이들입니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그야말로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그런 아이들이네요. 물듬 화사하게 예쁜 핑크스팟이라는 아이를 오늘 요 대품 사이즈 아이들 판매 가격 16,000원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거의 10cm 가까이 되는 아이들이고요. 오래 묵혀지다 보니 이렇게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게 눈에 들어오는 아이들입니다. 핑크스팟은 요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서 요 계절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찾아주시더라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 한쪽에 이렇게 핑크스팟 대품 아이들, 그것도 자연군생 아이들이 있어서 한번 소개시켜드려요. 핑크스팟 묵혀진 대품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6,000원에 만나보세요.
영상 속 요 아이들은 펄그레이라는 아이들입니다. 바디 전체에 펄감이 있다고 해서 펄그레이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들이에요. 육종 마리아의 교배종인 제법 고급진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지금은 초록초록한 느낌이 강하지만 오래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물듦이 그야말로 놀놀하게 많은 분들이 이 놀놀한 물듦을 굉장히 좋아하시죠. 그러면서도 맑고 투명해지는 그런 물듦을 자랑하는 펄그레이라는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로젯도 풍성하고 야무지게 형성된 그런 아이들이네요. 제법 단단하게 키워진 펄그레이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 좋고 야무진 요 아이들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은 8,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펄그레이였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모두 수량이 두 점씩 준비되어 있는 소량의 수량으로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보시는 아이는 이렇게 촘촘하게 꽃처럼 로젯을 형성하고 있는 꽃단지라는 이름의 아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래 잎장부터 진한 보라로 물이 드는 굉장히 독특하면서 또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로젯이 정말 그야말로 촘촘한 꽃처럼 형성되어 있는 아이죠. 요 꽃단지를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난 설에 한번 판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때 많은 분들이 정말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 만큼 많은 분들이 폭발적으로 주문 주셨던 그런 아이인데요. 이렇게 수량이 두 점 남아 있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로 이렇게 촘촘하고 야무진 잎장을 지녔고요. 아래 잎장부터 보랏빛으로 진하게 물이 드는 독특한 물듦을 자랑하는 꽃단지는 판매 가격 8,000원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는 아이는 카렌이에요. 역시 수량 딱 두 점 준비되어 있고요. 요 카렌은 솔방울처럼 이렇게 라인을 그리면서 촘촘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요즘 이 카렌이 정말 그야말로 장안의 화제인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요 카렌 판매 가격 8,000원에 준비해봤고요. 요 카렌이 지금 8,000원 하는 아이들은 머리가 두 개 정도 되는 아이들이 8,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요 아이들 저희 매장 한쪽에서 이렇게 좀 묵혀졌던 아이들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판매 가격 8,000원에 가격 당시 입고 당시 들어왔던 가격 그대로 해서 보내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이네요. 수량 딱 두 점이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는 아이는 노마드, 굉장히 오래 묵혀진 아이들이죠. 3두 정도 되는 자연군생으로 굳혀진 노마드 3두 군생 아이를 역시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야무지고 단단하면서요. 이렇게 보시면 손톱 끝이 굉장히 앙칼진 매력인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노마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주문을 주셨었는데 이렇게 두 점 남아있어서 소개시켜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물듬 야무지게 예쁜 노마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머리 하나에 보통 2만원 정도 하던 굉장히 고가의 아이였는데 요번에 이렇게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들 제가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판매했었죠. 착하게 입고되었던 아이들 판매 가격 10,000원에 두 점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 마지막 아이네요. 옐로우 멜로우. 물듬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달달한 느낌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옐로우 멜로우 군생 아이들 역시 모두 판매되고 이렇게 두 점 남아있어서 판매 가격 10,000원에 그대로 보내드려 봅니다. 이 옐로우 멜로우는 주황빛과 빨강빛의 중간 정도로 정말 화사하게 물드는 고급진 물듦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죠. 옐로우 멜로우 군생 아이. 오늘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옐로우 멜로우 군생은 8cm 정도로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해봤어요. 큼지막한 얼굴에 미싱유를 소개시켜드립니다. 핑크핑크한 물등과 뽀얀 분가루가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죠. 이름만큼이나 여성여성한 느낌이 가득한 미싱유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그야말로 얼큰이 사이즈 미싱유가 아닐까 싶네요. 이 아이는 핑크빛으로 굉장히 고급지게 그러면서도 너무나 여성적인 매력을 지니는 그런 아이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물듬 때문에 좋아하는 미싱유 얼큰이 사이즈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미싱유 핑크핑크한 물등과 뽀얀 분가루가 매력적인 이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미싱유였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도 수량이 딱 두 점씩 남아있는 아이들입니다. 역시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수량이 많지 않은 아이들 주문 주시는 분들 신중하게 주문 주셨으면 좋겠어요. 간혹 주문하시고 그냥 아무 말 없이 잠수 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럴 때 저 굉장히 속상하거든요. 정말 이렇게 단품인 아이들 혹은 수량이 많지 않은 아이들 주문 주실 때는 신중하게 주문 주시기 바랄게요. 먼저 쉘브르라는 아이 판매 가격 12,000원 했던 아이들이죠. 수량 두 점 남아 있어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쉘브르의 경우는 굉장히 맑은 바디와 함께 이렇게 손톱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죠. 물등 고급스럽게 예쁜 이 쉘브르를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역시 마지막으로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가격 대비 사이즈가 정말 좋죠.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명품창 쉘브루. 과거에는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보통 2, 3만원 이렇게 했었어요. 아마 지금 제가 보내드리는 가격이 국내 최저가가 아닐까 싶네요. 명품 쉘브루 판매 가격 12,000원에 두 점 준비되어 있고요. 밑으로 보시는 아이 슈퍼 매그넘이라는 아이입니다. 매그넘이 굉장히 예리한 손톱을 지닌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이 아이 역시 보시는 것처럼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야말로 숨막히는 카리스마를 지닌 슈퍼 매그넘이라는 아이이고요. 판매 가격 18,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아이들이고요. 제법 단엽 스타일로 이루어진 아이들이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이 아이들도 아직 그렇게 크지 않은 사이즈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작은 사이즈도 아니죠. 이 아이들 조금 넉넉한 화분에 이렇게 대품으로 키우시면 그야말로 포스가 숨이 막히게 넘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슈퍼 매그넘 포스 넘치는 이 아이 판매 가격 18,000원에 두 점을 준비해봤어요. 체어맨이라는 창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체어맨은 정말 가격 대비 사이즈도 워낙에 좋고 완전히 묵혀진 아이라서 제가 강력 추천 또 강력 추천드리는 상품 중에 하나이에요. 요 체어맨이 요 반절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지금 농장에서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나오고 있는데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요 체어맨 농사를 짓던 농가에서 수량이 많지 않다고 해서 정말 요 거의 2배 정도 사이즈 아이들, 거기다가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요 아이들을 요즘 판매 10,000원 할 수 있는 가격으로 이렇게 내어주셨습니다. 거의 시중에서 도는 같은 가격 10,000원대의 아이하고 비교했을 때 사이즈가 2배 가까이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야말로 돈 벌어가는 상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그야말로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져서 이 아이는 주문과 동시에 돈 벌어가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어맨 오늘 요 묵둥이 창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핑크 크리스탈 군생 아이들입니다. 요 핑크 크리스탈은 이름처럼 정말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죠. 그러면서도 핑크핑크한 물듦이 굉장히 맑은 요 핑크 크리스탈 3두 군생 제법 묵혀진 아이들을 판매 가격 12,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핑크 크리스탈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난 초가을에 제가 농장에서 데리고 와서 이제 판매를 모두 하고 이렇게 수량이 5점 남아 있어요. 저희 매장에서도 조금 더 크고 야물어진 그런 느낌이 있는 아이들이죠. 요즘 농장에서 나오는 핑크 크리스탈 보통 머리 하나에 8, 9천원 정도 이렇게 하고요. 쌍두 아이들이 요 가격에 나오고 있더라고요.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나오고 있는데 저희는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요 삼두 군생 아이들을 12,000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요, 대략 10cm 가까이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핑크핑크한 그러면서도 맑게 물드는 모습이 예쁜 핑크 크리스탈 삼두 군생 오랜 묵둥이 아이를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판매 가격 12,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핑크 크리스탈 묵둥이 아이였습니다. 매직젠 골드 군생 아이들입니다. 어느새 이렇게 놀놀하게 물이 예쁘게 들어가고 있는 매직젠 골드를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매직젠 골드의 경우는 오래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이렇게 노랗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라서 이 매직젠 골드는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져서 물듦도 예쁘게 올라오고 있는 이 매직젠 골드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매직젠 골드 야무지게 물들어가고 있는 요 아이들 데리고 가시면 정말 화사한 봄기운이 온 집안에 넘치지 않을까 싶어요. 매직젠 골드는 오늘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매직젠 골드였어요. 누브라 삼두 군생 아이들입니다. 요 누브라의 경우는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이 드는 굉장히 물듦이 사랑스러운 아이죠. 거기다가 가격은 정말 착한 그런 착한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다육이 중에서도 창을 좋아하셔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한 번 정도 눈여겨보실 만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누브라 삼두 군생 아이들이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누브라가 이렇게 삼두 군생이 6,000원이면요. 요 아이가 뭐 그렇게 크게 비싼 창은 아니지만 더더욱이 이 삼두 군생이 6,000원이라고 한다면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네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아이들이라서 정말 실패 없이 무난하게 키우실 수 있는 누브라 삼두 군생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빨갛게 불타오르듯이 물드는 누브라를 오늘 삼두 군생 아이들 6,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누브라입니다. 라즈아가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이 아이들을 농장에서 데려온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엄마 얼굴 밑으로 아가를 하나씩 하나 두 개씩은 다 달고 있는 정말 기특한 그런 아이들이라서 데리고 와봤습니다. 요 라즈아가가 머리 하나에는 보통 5, 6천원 하지만 이렇게 군생이 되었을 때는 판매 가격이 15,000, 6천원 할 정도로 판매 가격이 훅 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떤 아이를 들어도 이렇게 목대에 아가를 둘, 셋 정도는 모두 달고 있는 정말 기특한 출산드라여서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지금은 비록 이렇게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기는 하지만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가을쯤이면 정말 판매 가격 2만원 이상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자연군생 대품이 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가격은 5,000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라즈아가 아가를 품고 있는 아이들 5,000원에 데리고 가셔서 가을까지 정말 멋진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라즈아가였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분홍 립스틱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이에요. 로젯이 그야말로 한 송이 꽃처럼 단정하게 예쁜 그런 아이들이고요. 뽀얀 분가루가 매력적이면서 핑크핑크한 물듦이 고급진 그런 아이들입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워낙에 좋고 로젯도 풍성하게 형성된 분홍 립스틱이라는 아이, 어느새 이렇게 보시면 뒷입장부터 정말 핑크핑크하게 수줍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네요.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 치고는 정말 얼굴이 그야말로 얼큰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7에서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로젯이 굉장히 여성여성하면서요. 이렇게 뽀얀 분가루 밑으로 보이는 핑크핑크한 살짝살짝 드러나는 핑크핑크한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 분홍 립스틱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분홍 립스틱이었습니다. 원종 패러독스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동글동글한 잎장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들이죠. 핑크핑크한 물듦도 고급지게 예쁜 원종 패러독스 묵혀진 아이들, 이렇게 목대도 목질화되어 있는 아이들이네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목대가 조금 있는 화분에 예쁘게 매치해서 심으시면 정말 멋스럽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목대가 너무나 멋진 원종 패러독스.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예전에 들어왔었는데요. 이렇게 야무지게 묵혀진 아이들 가격 인상 없이 보내드려 볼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요즘 이 원종 패러독스 가격이 조금 올라서 이렇게 목대 전혀 없이 땅바닥에 붙어 있는 이제 애기애기하게 생긴 얼굴의 아이들도 요 정도 군생이면 판매 가격 10,000원 가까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가격 인상 없이 이렇게 목대 형성된 원종 패러독스 묵혀진 아이들을 판매 가격 8,000원에 보내드려 볼까 합니다. 원종 패러독스 묵혀진 군생 아이였어요. 8,000원에 만나보세요. 원종 미니마 군생 아이들입니다. 이 원종 미니마의 경우는 일반 미니마보다는 조금 더 고급지고 야무진 로젯을 지닌 그런 아이죠. 좀 더 솔방울처럼 이렇게 로젯이 더 촘촘하게 형성이 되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물듦 또한 훨씬 더 고급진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그야말로 로젯이 별처럼 예쁘게 빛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 원종 미니마 묵혀진 군생 아이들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그야말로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이제 올봄 예쁘게 고급지게 물드는 일만 남은 것 같네요. 원종 미니마 모렌 묵둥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원종 미니마 군생이었어요. 핑크엔젤이라는 아이입니다. 이름처럼 정말 사랑스럽고 너무나 여성여성한 로젯을 지닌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핑크엔젤이라는 이름과 걸맞게 핑크핑크한 물등이 너무나 예쁘게 생긴 그런 아이죠. 이 아이가 레몬베리의 교배종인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레몬베리와 굉장히 흡사하게 생겼네요. 거기다 핑크핑크한 물듦이 굉장히 고급진 핑크엔젤이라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6,000원에 요 예쁘게 생긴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로젯이 정말 한 송이 꽃처럼 너무나 예쁘게 형성된 아이들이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6cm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핑크 엔젤, 뭐 레몬베리 아이들이 굉장히 아가를 잘 달죠. 어느새 보니까 이 아이도 이렇게 얼굴 사이에서 아가가 형성이 되기 시작하는 모습도 보이네요. 핑크 엔젤, 여성여성한 느낌이 가득한 이 아이들 오늘 만나실 수 있는 가격 6,000원에 준비해봤습니다. 핑크 엔젤입니다. 큼지막한 얼굴에 블랙탄이라는 아이입니다. 요 블랙탄이라는 아이는 이름처럼 까맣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지난 봄에, 지난 늦 겨울부터 올 봄이죠. 지금까지도 요 블랙 시리즈가 굉장히 유행인데요. 그 한가운데서 요 블랙탄이 가장 최고의 인기를 구가한 다육이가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까맣게 물드는 블랙탄, 이 얼큰이 사이즈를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요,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저희 매장에 와서 이렇게 한 두세 달 정도 저와 함께 하더니 사이즈도 제법 더 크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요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는 아이들하고 비교했을 때 사이즈가 제법 큼지막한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젯도 풍성하고 사이즈도 큼지막한 블랙탄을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환엽 플로라 묵혀진 아이들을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 제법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 이렇게 가운데 생장점이 벌써 다이아몬드가 형성이 되기 시작했네요. 이렇게 보시면 손톱도 너무나 앙칼지게 매력적인 환엽 플로라 묵혀진 아이들, 오늘 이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은 판매 가격 8,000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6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body는 굉장히 맑아지면서 물듬이 빨갛게 물이 들면서 굉장히 고급진 느낌이 가득한 그런 아이들이죠. 환엽 플로라 묵둥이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요 고급진 느낌의 아이를 만나보세요. 환엽 플로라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요즘 굉장히 많이 변덕스럽죠. 다육이가 상하기 쉬울 수 있는 그런 날씨인데요. 모쪼록 다육이 관리 잘 하셔서 다육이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면서요. 내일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까 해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